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진리가 밝은 빛 가운데 오늘 이 예배하는 모든 분들 위해 밝게 비춰지시고 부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분들과 함께 축복합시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읍시다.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읍시다. 축복합니다. 네. 어, 오늘은 성령 강림절이죠. 그래서 성령의 은혜가 진실한 예배자들께 임할 줄 믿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하나님은 찾으신다 하셨고 기뻐 받으십니다. 오늘 한 번도 예외 없이 하늘문이 활짝 열려 쏟아지는 은혜와 복을 받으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실 같은 구절로 나와 있는 마태복음 십구 장, 누가복음 십팔 장을 종합해서 보면 더 분명해집니다. 예수님께 나온 청년 하나가 있었는데 이는 부자 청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관리라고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그런 내용이 없죠. 그러나 마태복음, 누가복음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이 젊은 친구는 젊은 나이에 출세한 사람이라는 거죠. 성공적인 삶을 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예수님께 나와 질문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그러자 예수님께서 내가 영생을 얻으려면, 이걸 마태복음 십구 장에는 생명을 얻으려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영생은 생명을 얻어서 얻게 되는 결과죠. 어찌됐든 영생을 얻으려면 두 가지를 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사실 오늘 말씀은 매우 매우 중요한 말씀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잘한다 해도 마치 이 부자 청년처럼 말이죠. 부자 청년은 신앙도 열심인 게 분명했고 또 사업도 열심히 했던 똑똑한 사람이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니까 사실은 젊은 나이에 관리도 되고 부자도 됐던 거죠. 넘치는 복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잘한다 해도 영생을 얻지 못한다면 그보다 억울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열심은 내서 이렇게 주일날 세상에 나아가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시간을 드리며 나의 즐거운 쾌락을 뒤로하고 이렇게 바쳐왔는데 죽어서 아무것도 받을 게 없다. 게다가 천국에도 못 들어간다면 이보다 더 속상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것은 매우 현실적인 우리에게 피부로 닿는 문제라는 뜻이에요.
그냥 멀리 있는 추상적인 게 아니고요. 내가 들어갈 수 있느냐 없느냐, 영생에 이를 수 있느냐 없느냐, 바로 그 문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이죠. 오늘 말씀을 신중히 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두 가지 말씀 중에 첫 번째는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계명을 지키라. 이 계명은 성경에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부자 청년은 아, 이런 거요? 예수 말씀하신 건 십계명 내용이었어요. 그러니까 어떡합니까? 이런 십계명은 어려서부터 제가 다 지켰나이다. 어려서부터 이런 계명을 지켜온 사람, 이 청년, 그가 어떻게 영생을 얻을 수 있겠나이까? 라고 질문했다면 의도가 뭐겠습니까? 의도가 좀 가늠되지 않으세요? 뭐냐면 좀 칭찬을 받고 싶다는 뜻 아니겠어요? 내가 어려서부터 다 지켜왔나이다. 그러면 영생은 따놓은 당상이지 뭐. 그래서 영생을 어떻게 얻겠습니까? 그럼 주님이 아하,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로다. 믿음이 큰 자니라. 하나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자니라. 너희도 이와 같이 하기를 원하노라. 이런 칭찬이 이 청년에게 합당하다, 합당하다. 이렇게 본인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일리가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온 사람이 떳떳할 수 있으니까요. 자존감이 높았겠죠. 그래서 아, 사람을 둘러봐도 주변을 둘러봐도 젊은 나이에 이 정도 출세한 것 쉽지 않은 거지. 예수님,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을 수 있겠습니까? 역시나 계명을 지키라. 제가 이미 다 지켰나이다 하고 얼마나 흐뭇했겠어요. 근데 주님의 그 다음 말씀은 몹시 충격적이었습니다. 있는 재물을 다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하늘에서 보화가 있을 것이다. 그러자 청년은 그 한마디 말씀에 재물이 많아 슬픈 표정을 하고 근심하며 돌아갔습니다. 그러니까 그가 추구한 영생은 그렇게 간절한 추구는 아니었다는 뜻이죠. 자기 생각과 자기 신학과 자기 지식, 자기 신앙 속에서 영생을 확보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짧은 한 말씀에 그는 잡았던 줄을 놓을 수밖에 없어요. 영생도 하늘 보화도 포기하고 말았습니다. 인생의 아주 중요한 갈림길에서 자신이 땀 흘려 벌어놓은 재물을 택한 것입니다. 재물뿐입니까? 그가 얻은 권세도 놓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근심하며 슬픈 기색을 띠고 돌아갔습니다.
그가 천국에 갔는지 지옥에 갔는지는 가보면 알 수밖에 없죠. 우리 몰라요. 그러나 이걸로 끝났습니다. 더 이상 말씀이 없어요. 자, 그럼 우리가 한 가지 여기서 질-, 어, 의문을 가질 수 있어요. 그렇다면 그가 계명을 지켰다는 건 어떻게 된 것인가? 계명을 지키면 당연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거니까 하나님 나라를 향해 가는 것 아닐까요? 훌륭한 신앙 아닙니까? 초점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는 사도들처럼 자신의 욕망을 내려놓고 배와 부친을 뒤로하고 하나님의 뜻을 쫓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쫓아서 그렇게 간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건 그대로 붙들게 안고 한 손으로는 또 이렇게 영생도 잡고 싶고 이런 것이죠. 그런데 이제 정체가 드러났습니다. 어떻게 드러났습니까? 오히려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하나님 말씀을 지켜왔다는 사실이 드러난 겁니다. 그동안 신앙생활이 자신의 명예를 위하여 성공을 위하여 해왔다는 게 드러난 거죠. 말씀도 그렇게 지킨 거예요. 남는 게 많아야 되는 것이죠. 근데 예수님이 버리라고 하니까 그걸 어떻게 내가 할 수 있겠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날 이런 신앙은 교회마다 즐비합니다. 신앙생활 왜 하셨죠? 그동안 왜 수고하셨죠? 복과 은혜를 받기 위해서. 어떤 복과 은혜입니까? 영생을 위한 것입니까? 세상의 명예와 자기를 위한 것입니까? 예수님의 한 말씀에 소유를 다 팔아 주고 나를 따르라고 했을 때 그만 마음이 슬퍼지고 착잡해지고 그걸 할 수는 없어요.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나왔는데, 내가 어떻게 지금까지 지켜온 것인데, 얻은 것인데. 그리고는 돌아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사실 하나님의 말씀, 계명은 왜 주시는 겁니까? 계명을 왜 주시죠? 부자 청년은 다 지켰다고 하는데도 영생을 얻지 못해요. 왜 주셨을까요? 그래서 로마서에 나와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선한 것이 내게 사망이 되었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오직 죄가 죄로 드러나기 위하여 선한 그것으로 말미암아 나를 죽게 만들었으니 이는 계명으로 말미암아 죄로 심히 죄되게 하려 함이니라. 아멘. 다시 말하면 계명들을 지키라 하신 주님의 말씀은 그 계명으로 자신들의 죄들, 자신의 욕망을, 불순한 것들을 발견하라는 뜻이었습니다. 우리에게 계명을 주신 것은, 말씀을 주신 것은 아, 저거 다 지킬 것이야 하며 기대하며 주신 것이 아닙니다. 못 지킵니다.
그러나 그 계명으로 말미암아 우리 죄가 드러나서 그것을 돌이켜 회개케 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이죠. 실제로 원수를 사랑하라는 거 정말 할 수 있나요? 해보신 분들은 알죠. 원수를, 나를 공격한 사람, 나를 미워하게, 나를 불쾌하게 했던 사람 사랑하는 것, 진심으로 사랑하는 것이 할 수 있나요? 아니에요. 그것을 애쓰면 애쓸수록 자신에게 그걸 거부하는 본성 같은 본성을 발견해요. 미움이나 이기심들을 발견한다고요. 그걸 거절하려는. 원수를 사랑해요? 원수는 죽여야죠. 마귀 새끼들이니까. 막 이렇게 갖고 마귀만 엄청 속상합니다, 사실은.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원수를 사랑하라고요? 오른뺨 때리면 왼뺨 돌려대라고요? 아휴, 난 못해요 하면서 도망가 버리고 맙니다. 이게 즉 뭡니까? 슬픈 기색을 하고 돌아가는 겁니다. 그게 아니죠. 왜 계명을 주셨다고요? 회개하라고, 회개하라고. 돌아가지 말고 회개하라고 주시는 거예요. 회개하라고. 그러니까 하나님 말씀 앞에, 계명 앞에 내 죄를 발견하고 그것을 찾아 고백하는 것, 이게 주님의 뜻이었습니다. 그리고 지키게 하는 능력은 주님이 주시는 거죠. 우리가 할 일은 회개하는 겁니다. 이 부자 청년은 다 지켰다고 했지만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욕심, 소유욕이죠. 또 권세, 명예욕이죠. 이런 것들은요, 열심히 회개하지 않았어요.